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이 성마테오 사도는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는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그 갈릴레아 지방에서 이 갈릴레아 바깥으로 나가는 그 국경 지역의 세관장이었어요. 이 세리들 세관장의 그 직책은 로마 제국에 협력하고 로마 제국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돈을 걷어서 갖다 바치는 매국노인 가장 욕을 얻어먹는 직업이었습니다. 예수님도 이 세관을 자주 들락날락 하면서 이 세리 마테오의 하고 있는 일도 보았고, 또 세리 마테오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 하는 것도 아마 예수님께서 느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복음에서는 나를 따르라 이 한마디에 마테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는데, 이 따르기 전까지는 상당한 마테오 쪽에서도 참 고민도 했겠고 아마 식별하는 시간이 필요했지 않나 싶습니다. 결국 예수님께 돌아올 때까지, 예수님을 따를 때까지 많은 시간들이 예수님께서는 마테오를 기다려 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한 사람이 이 하느님의 그 업적, 하느님 발자취를 따를 때까지 우리가 많은 기다림이 필요한데, 현대인들, 그 당시도 예수님 시대도 그렇지만도 지금도 그렇고 이 기다릴 줄 모르는 그런 우리가 장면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. 기다린다 그런 것이 쉽지는 않지요. 이 관함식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강정마을 찬성과 반대 주민들의 그 화합, 이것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. 조영춘 회장님도 이야기했듯이 이제 뭐가 좀 이 화합하고 대갈락 하는 마당에 국가가 갈등 해결을 위해서 국가가 나서가지고 도로 이 갈등의 골만 깊어졌다고 이렇게 하는데, 이 국가가 보는 그 시간과 이 강정에서 이 주민들이 보는 시간은 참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국가가 너무 조급한 나머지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조급한 나머지 이 뛰어들어 가지고 온통 이 마을이 참 난장판이 돼 있습니다. 또 한편 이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매국노였고 가장 욕을 얻어먹는 이 세리 마테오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은 아마 반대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자들의 그 좁은 마음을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데, 요즘 교회를 개혁하기 위한 그 프랑스 교종의 그 여러 가지 포용 정책들이 많이 반대자들에 의해서 부딪히는 장면들이 연상이 됩니다. 이혼을 하고 재혼한 신자들을 영성체에 초대하는 이 문제에 있어서도 보수주의자들은 굉장히 지금 반대하고 있고, 또 동성애자들에 대한 그 교황께서 관대한 마음에 그것에 대해서 그 보수주의자들은 반기를 들고 있고, 또 이 여러 가지 교회 개혁 정책에 대해서 불만을 품은 세력들이 뭉쳐가지고 지금 교황이 물러나라 하는 이 마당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한편으로 예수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포용을 가지고 이 받아들이는 것이 보통 용기가 아닙니다. 예수님 어찌 보면은 그 당시에 이 세리 마테오는 현대 의미로 해석하면은 마약 밀매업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나요? 가장 악질적인 그런 사람이 회개를 해서 따르고자 하는데 주변의 반대를 무릅쓰고 받아들이는 그 예수님의 그 용기를 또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.
아멘.